안녕하세요. 찾아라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 드릴 차량은요, 풀 옵션의 그랜저IG 차량입니다. 풀 옵션급이 아니고 정말로 풀 옵션의 차량이에요. 어, 이 옵션을 들으시면은 우리 고객님들, 와, 이건 진짜 찐이네, 와, 찐 풀옵션이네, 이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자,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라는 거 어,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지금 영상 아래 보시면은 댓글창에 저희 찾아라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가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어, 방문을 하시면 또 더 많은 차량 어, 보실 수 있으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 훨씬 더 손쉽게 어, 구매 상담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어, 잊지 않으시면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그랜저IG 차량, 제가 풀 옵션 중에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등급 말씀드릴게요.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의 그랜저IG 차량이죠. 이 셀러브리티 등급 같은 경우는 옵션 두 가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딱 두 가지 어, 선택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는데 그 두 가지마저 전부 다 추가 적용된 차량, 말씀드렸듯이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어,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예, 정식 이천십팔 년식의 모델이고요. 지금 이제 색상 보시면은 뭐 요즘에, 예, 뭐 전 차종, 예, 다 동일하게 인기가 많은 다크 그레이 색상, 예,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본넷 부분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뭐 단순 교환이 있기는 하지만은, 예, 아주 깔끔하게, 어, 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우리 고객님들 전혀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 말 그대로 단순 교환입니다. 단순 교환이라는 거, 어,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셀러브리티 같은 경우는 풀 엘이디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죠. 그랜저IG 차량에서는 쉽게 보실 수 없는 부분이에요. 풀 엘이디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십구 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어, 이 부분도 생각하시면 좋으시고, 타이어 트레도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타이어 트레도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넉넉히 남아 있으니까 타이어 걱정은 일단 접어두셔도 되시고, 방금 말씀드린 파노라마 썬루프, 그랜저IG 차량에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유독 많이 원하시는 옵션이죠. 예, 백이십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예, 그런 차량입니다. 실내 잠깐 보시면은 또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매입되는 차량, 예, 전부 다 어, 전문점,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실내 클리닝 시공을 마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 조 팀장이 항상 자랑하는 부분입니다. 이 차량 역시도 실내 클리닝 아주 깔끔하게 맞춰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우리 고객님들의 가족, 그리고 함께 동승하시는 분들 아주 깨끗한 공기 마시, 마시면서 깨끗한 환경에서 드라이빙을 즐기시면은 아주 좋으시겠죠. 뒷바퀴 휠 보시면 아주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도 뒷바퀴 역시 아주 뭐 넉넉히 남아 있으니까 예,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조 팀장이 너무나 좋아하는 테일 램프. 아, 저는 이 테일 램프, 어, 너무 이뻐요. 전동 트렁크 역시 기본 적용이에요. 예, 그랜저 아이지에서 우리 고객님들 또 많이 아쉬워하셨던 부분인데 셀러브리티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어, 전동 트렁크 역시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어, 침수 확인하셔야죠. 예, 우리 고객님들 항상 걱정하시는 부분이니까 확인시켜 드립니다. 보시면은 뭐 침수 확인, 아, 침수 확인이래요. 침수 흔적, 예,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오셔갖고 직접 확인하셔도 뭐 조 팀장은 뭐 숨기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전 뭐 영상 속이고 이런 기술도 없어서 그냥 있는 그대로 보시면 돼요. 어, 저희 채널하고 안 맞는 단어가 침수예요. 그쵸? 예, 근데 혹시라도 이 조 팀장이 침수 차량을 판매를 했다? 뭐 말도 안 되지만 어쨌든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 드린다라고 영상 통해서 항상 약속해 드리고요. 어, 제가 허위 매물 우리 고객님들께 뭐 소개를 해드리, 해드린다 뭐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건데 어쨌든 그러면은 제 발로 경찰, 경찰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내 한번 다시 볼게요. 음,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예, 이 차량은 스마트 센스 팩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전부 다 크래쉬 패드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어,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예, 꼭 할인 받으시면 되시고요. 자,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 보시면은 이 차량은 프라임 나파 가죽이 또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예, 나파 가죽 아주 부드럽죠. 아주 부드러운, 어, 시트를 보유하고 있고, 어, 주름도 거의 뭐 없습니다. 예, 주름 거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의, 예, 시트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도어 트림도 볼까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 전혀 없이 도어 트림 역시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뭐 이 정도면은 뭐 우리 고객님들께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예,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어요. 뭐 외관 지금 도장 상태도 보시면은, 예, 뭐 도어 쪽 교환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도색 상태도 너무나 좋고, 지금 보시면은 광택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예, 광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반짝반짝해요. 이 셀러브리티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스마트 센스 팩이 기본 적용입니다. 뭐 물론 이제 레이더 반사판, 예, 겉으로 보이지는 않고요. Around view 역시도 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로 뭐 옵션으로는 뭐 어디 가서 뒤지지 않을 만큼 아주 짱짱한, 예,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내장재 상태 그리고 추가된 옵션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추가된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좀 볼게요. 보시면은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고요. 예. 일단 뭐 개방을 해놓고 이 파노라마 썬루프를 개방을 해놓고 어디 여행을 가신다. 아, 아주 좋죠. 지금 이 상태만으로도 개방감 너무나 뛰어나요. 지금 이제 추우니까 이제 전부 다 개방하지는 않고 이 상태로만 개방하시고 어, 여행을 즐기시면은 아, 훨씬 더 어, 기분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셀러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천정 마감재가 스웨이드로 되어 있죠. 어, 어떤 뭐 최고 등급의 제네시스의 최고 등급에 적용되는 그런 천정 마감재가 이 그랜저IG 셀러브리티 등급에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이 부분은 이제 뭐 방음 효과도 있고요. 어, 실내 인테리어 분위기도 어, 사뭇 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아주 어, 복합적인, 예, 그런 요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 암레스트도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 아주 뭐 가죽 상태, 예, 관리 상태도 너무나 뛰어나고 아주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팔 이렇게 기대셨을 때도 느낌이 아주 어, 좋으실 것 같아요. 전면 보시면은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제 대형 세단의 어떤 어, 상징과 같은, 예, 아날로그식의 자리를 하고 있고, Around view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 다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뭐 주차, 예, 어려워하지 마시고 손쉽게 음, 주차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래쪽 보시면은 뭐 프로토 공조기, 열선 통풍 시트 다 같은 라인에 자리하고 있고, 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죠. 뭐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예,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후면 전동 커튼까지, 예, 옵션 뭐 너무나 짱짱한 그런 차량이에요.
계기판 한번 볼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 예, 주행거리도 짧은 편입니다. 육만 천칠백칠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주행거리 구간이에요. 오만 킬로미터에서 팔만 킬로미터 사이, 그 중에서도 가장 정중앙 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그랜저IG 차량은 이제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에 대해서 제조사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차량은 고객님들께서 지금 선택을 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차량 운행해 보시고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전부 다 블루핸즈, 가까운 블루핸즈에서 무상 서비스 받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상단 보시면은 이 셀러브리티에서 유의한 옵션, 예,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 에이치유디 좋아하시는 고객님들 많죠. 이 조팀장도 아주 상당히 좋아하시, 좋아하는, 예, 그런 옵션이에요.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하시면 된다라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어, 차량의 주행 정보를 이 에이치유디를 통해서 제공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뭐 한눈 팔 이유가 전혀 없죠. 에이치유디 너무나 좋은 옵션, 예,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 적용인 차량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을 우리 고객님들께서, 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장거리 여행하실 때 너무나 좋은 옵션. 그리고 긴급 제동, 예, 긴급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너무나 안전한 옵션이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어, 옵션 너무나 짱짱해요. 또 있습니다. 옵션 제이비엘 오디오까지 적용된 차량이에요. 씨디 플레이, 씨디 좋아하시는 고객님들 많으시죠. 씨디까지도, 예, 플레이가 가능한 제이비엘 오디오, 예, 좋은 음질의 음악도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어떤 내장재 상태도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의 시트, 예, 나파 가죽 시트 다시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어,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차량답게 시트 청결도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나파 가죽 특유의 주름도 거의 없습니다. 뭐 약간의 주름만 있고 가죽 상태가 너무나 뛰어나요. 그리고 armrest를 보시면은 이 차량 제이비엘 오디오가 기본 적용이라고 말씀을 방금 드렸죠. 그래서 뒷좌석 armrest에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분께서 오디오를 컨트롤 하실 수 있는, 패밀리카로 쓰셨을 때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부분이거든요. 이 오디오 컨트롤러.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파노라마 썬루프. 뒷좌석에 앉았을 때 훨씬 더 개방감이 뛰어나죠. 아, 이, 요렇게 열어놓고 별 보러 가시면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 armrest, 아, armrest래. 뒷좌석 참 door trim, door trim이죠. Armrest가 아니고 도어 트림 보시면은 어, 뒷좌석 열선 시트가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분들도 이제 따뜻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도어 트림의 가죽 상태도 너무나 훌륭해요. 예, 아주 깨끗한, 예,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뭐 이, 이 legroom은 뭐 말할 거 없이 아주 넓은 legroom이에요. 그러니까 뭐 뒷좌석 승객분, 예, 전혀 답답하다라고 생각 안 드실 겁니다. 아주 넓은 legroom 보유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 지키시고, 또, 어, 자외선에서도 우리 고객님들 보호받으실 수 있는, 뭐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옵션이 너무나 많은, 옵션 설명하다 하루해가 다 갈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 만족시켜드린 차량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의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모델이었습니다. 풀 옵션 중에 풀 옵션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해요. 두 가지 추가하실 수 있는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 적용된 명실상부한 풀 옵션의 그랜저IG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 약 육만 천 킬로미터. 어, 지금 보시는 이 본넷 부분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었어요. 예, 뭐 주행하시는데, 예, 전혀 지장 없는 말 그대로 단순 교환의 차량입니다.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이 그랜저IG 차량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 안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차량 주문, 어, 받아보시면은, 예, 손쉽게 차량 구매하실 수 있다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당연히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차량 판매를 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영상 통해서 항상 약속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